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내란 특별재판부를 한다고 그러다가 이게 이제 또 약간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내란 전담재판부를 한답니다. 이제 특별재판부 말고 전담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나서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합의부에 둔다. 결국 지귀연한테 뺏어가지고 다른 판사한테 맡긴다 이겁니다. 이제 그것만 하다가 이것들이 뻘쭘하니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윤석열 대통령 무죄 나올까봐 지귀연 판사한테 뺏어가지고 다른 판사한테 주려고 그런다. 요 얘기가 나오니까 요것들이 요걸 또 물타기 위해서, 원래 좌파들이 가장 잘하는 게 물타기거든요. 김건희 여사와 채상병 사건을 다룰 재판부도 그것도 역시 특별하게 다른 전담재판부를 둔다. 국정농단이라고 그래요. 그걸 요것들이. 그러니까 내란은 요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내란이라고 그러고, 김건희 여사 건 그리고 채상병 건 요거는 요걸들이 붙인 이름이 국정농단이야. 그래서 국정농단 재판부를 따로 둔다. 그러니까 내란 특별재판부, 국정농단 특별재판부. 전현희 그 인간이 그 얘기를 하면서 내란 특별재판부뿐만 아니라 국정농단 특별재판부도 추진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는 지금 국힘에서 강력하게 성토하고, 그리고 그게 바로 니들이 하는 짓이 그게 바로 국정농단이다. 그리고 대법원장을 물러나라고 했는데 그게 바로 탄핵사유다 라고 얘기하고, 지금 장외투쟁까지 불사하겠다라고 나가니까 요것들이 말이죠. 또 살짝 대법원장을 갖다가 이제 공격하는 걸 갖다가 뭐라고 하느냐. 대통령실에서는 슬쩍 한 발을 빼는 척 하면서 이거 국회에서 법을 만들면 법대로 하는 거다. 아무리 사법부라 하더라도 법을 만들면 법대로 따르는 게 맞는 거 아니냐. 서영교 요 인간이 아니 사법부라 하더라도 사법부가 좀 잘못된 게 있으면 법을 만들어가지고 고칠 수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요것들이 서로 바톤 터치를 해가면서 총동원해서 사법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내란 특별재판부를 하고 싶은 거야. 원래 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 잘 이해해야 됩니다. 국정농단 특별재판부를 하고 싶지 않아. 그 얘기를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를. 이것들이 겁을 먹은 건 뭐냐. 지귀연 판사가 뭐라고 말했냐. 오늘이 9회 공판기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9회까지 했으니까 이제 12월 말까지 끝내겠다 그랬거든요. 그럼 얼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10월, 11월이야. 12월에 선고한다고요. 근데 이게 선고는 시시각각 째깍째깍째깍 다가오는데 이 재판 돌아가는 꼴을 가만히 보니까 이게 무죄 나올 것 같거든. 무죄 나올 것 같으니까 어떻게든지 무죄를 막아야 되는 거야. 무죄를 막으려면 지귀연을 쫓아내고 다른 재판부한테 이 사건을 맡겨야 되는 거야. 근데 내란 특별재판부를 막 한다 그러니까 뭐가 지금 그게 내란이냐, 그것도 문제일 뿐만 아니라 왜 특별재판부를 만드느냐, 사법권을 갖다가 그건 침해하는 거다라면서 강하게 반발이 나오니까 요거들이 어떤 수작을 썼냐면, 아, 그것만 하는 거 아니야. 국정농단 특별재판부도 우리 할 거야. 아, 내란 뭐 지귀연이가 무죄 만들까 뭐 그러는 거 아니야. 우리 국정농단 특별재판부도 만들어가지고 할 거니까 뭐 지귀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야. 국정농단 특별재판부를 만든다고 한 진짜 이유가 뭐냐? 진짜로 국정농단 특별재판부를 만들고 싶은 게 아니라 내란 특별재판부를 만드는 걸 물타려고 그러는 거라고. 여기다 속으면 안 돼요. 국정농단 특별재판부 웃기고 만들라 만들라래, 만들라 만들라래. 그거는 마음에 없어. 어차피 저것들이 김건희 여사 건은 관심도 없어. 그냥 윤석열 죽이는데 김건희 여사를 쓰는 거지. 그 김건희 여사가 뭐 어쩌고저쩌고 저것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죽이는 하나의 방법으로 김건희 여사를 공격한 거지. 윤석열들이 만약에 유죄만 나온다면 김건희 여사 뭐 별 관심도 없어. 어차피 유죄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런데 지귀연 판사를 갖다 이걸 어떻게든지 뺏어가지고 사건을 다른 데 줘야 되거든. 그런데 그거 왜 그것만 갖고 그러느냐. 니들 그러면 그거 다 사법부 침해다. 니들 다 나중에 그게 내란이고 그게 바로 직권남용이고 니들 다 재판 받아야 된다. 채상병 갖고도 그 난리를 떠는데. 응? 그러니까 아, 우리 국정농단 그 특별재판부도 만들 거야 이거야. 그리고 또 하나, 이것들이 이제 서서히 전부 다 하나씩 하나씩 나서가지고 총 공격을 하는 거야. 누구를? 대법원장을. 누가 처음에 공격했어? 정청래가 슬쩍 공격했죠. 그 다음에 또 추미애 나섰죠. 전현희 나섰죠. 서영교까지도 하나 한 놈 한 놈 한 놈 한 놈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요것들이 나서가지고서 한마디 툭 던지고 한마디 툭 던지고 이렇게 해가지고서 결국 이제 불을 떼기 시작하는 거야. 불을 떼가지고 조희대 대법원장을 내리려고 쫓아내려고. 쉽게 말하면 이것들은 말이야, 채상병 사건 그 수사하는 그 수사관 저기 뭐야 뭐 박정훈 대령인가 그거 쫓아냈다고 그래서 그거 갖고도 난리를 떨었는데 조희대를 쫓아내고서 과연 무사할까요? 그래서 조희대를 탄핵하면, 조희대를 쫓아내면 그게 바로 내란이다. 저것들이 조희대를 그냥 쫓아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또 수작을 쓰기 시작했느냐. 아, 대법관을 증언하는 법을 만들겠다. 대법관을 증언하는 법을 만들겠다. 그러면 이제 조희대가 그것도 반대할 거 아니야? 그러면 대법관 증언법 만들어가지고 그럼 조희대가 뭐 예를 들어서 그러면 당신들이 대법관 증언법을 만들면 나는 그거 찬성할 수 없다. 이렇게 하면서 강하게 나오고 뭐 그러면 또 스스로 사표를 던져버릴 수도 있잖아. 그런 걸 노리고 또 하나는 조희대 탄핵을 노리고 있어요. 조희대 탄핵을 노리고 있다고. 어디? 헌법재판소 가면 아, 거기 마은혁도 있고 정계선도 있으니까 야, 탄핵을 가로 끌고 가자. 그러면 조희대의 탄핵으로 끌고 가면은 일단 직무가 정지되잖아요. 대법원장의 직무가 정지되잖아. 그렇게 해가지고서 별 짓거리를 지금 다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그 이유는 뭐다? 윤석열 대통령 무죄 나올까봐 두려워서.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러분? 오늘 9차 공판기일이었다니까요. 윤석열 대통령은 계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재판 보이콧. 그래서 나갈 필요가 뭐가 있어. 보이콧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것들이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 특검에서 지금 공소 유지하고 있는 거야. 저것들이 뭐라고 했냐. 일주일에 4번씩 합시다. 일주일에 4번씩 합시다. 아니, 일주일에 4번이면 월화수목 금 중에서 4번을 하자는 거야. 그럼 한 달에 16번을 합시다. 뭐 이런 얘기를 또, 재판을 많이 합시다. 4번씩 합시다. 이게 이제 또 뭐냐면은 혹시 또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지귀연 판사가 올해 안에까지 끝내겠다고 얘기를 해도, 지귀연 판사가 일부러 뒤로 질질 끄는구나. 지귀연 판사가 이 재판을 갖다가 질질 끌려고 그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일주일에 4번씩 합시다. 아니, 일주일에 4번씩 하는 재판도 있습니까? 내가 3번은 본 것 같은데 일주일에 4번 재판을 어떻게 해? 아니, 그럼 판사는 무슨 뭐 로봇이야? 아니, 그러면 인간이 말이야. 다 재판 하려면 준비도 해야 되고 다 일주일에 4번씩 재판하자고 신청을 했어요. 이 특검이라는 놈들이. 받아주진 않겠지만 어쨌든 간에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재판하는 게 원칙이고 아무리 급해도 2번 재판밖에 못 하거든요. 자, 어쨌든 지금 그렇게 됐는데 그만큼 저것들이 급하다. 일주일에 4번씩 재판하자는 게 뭡니까? 급하다. 빨리빨리 가가지고서 어떻게든지 유죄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 무죄가 나올 경우에 얘들이 지금 난리 날 거고 또 무죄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지방선거 전까지 빨리 이게 나와오면 지방선거 전까지 그 내란이다 그거 가지고서 지방자치단체장들 다 우리 쪽 내쫓고 지방선거를 압승해야지. 지방선거에 온 지금 가 있는 거야. 근데 왜 그러냐면요. 저것들이 지 분수를 이제 알기 시작했다는 거야. 제가 어디서부터 들으니까 지금 전현희 같은 애가 지금 서울시장 나가고 싶어하고 뭐 그런데요. 그런데 김민석도 지금 서울시장 나가고 싶어하고 그러는데 요것들이 자체적으로 돌려봤대. 돌려보니까 민주당 인기가 없대. 민주당 무슨 인기가 있어요? 원래 인기 없는 거야. 아니, 우리가 그렇게 불리한 상황에서도 김문수가 42%나 얻었는데, 그리고 우리가 서울에 야권하고 여권하고 합치면 우리가 더 많이 얻었잖아요. 저기 준석이까지 합치면. 그러니까 서울에서도 그렇고, 지금 전라도 빼놓고는 사실은 말이죠. 이 민주당의 인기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여론조사하면 조금 더 높게 나오잖아요. 국힘보다. 그거는 지금 지네가 정권 자꾸 뭐 이렇게 했으니까 그런 거고, 마사지가 돼서 과표집되는 거고, 실제로는 인기가 없다는 거야. 생각보다 민주당 인기가 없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서울시장을 선거를 치르잖아요. 국힘 이긴다 이거야. 오세훈이가 나와도 이긴다 이거야. 우리가 이긴다는 겁니다. 웬만한 사람이 나오면 저것들이 그걸 알고서 그냥 정상적으로 가가지고는 지방선거를 진다는 결단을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 내란몰이를 끌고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란몰이를 끌고 가가지고서 내란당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또 저번에도 그걸 갖고 재미 한번 봤잖아요.
그렇게 하고 싶어서 계속해서 지금 뭐 국정농단 재판부를 만드네, 내란 특별재판부를 만드네, 그 다음에 조희대 대법원장을 쫓아내네, 막 난리 떨고 있는 건데, 쉽게 말하면 자기들 그 개딸 보라고 하는 것도 있다는 거야. 하나는 그러니까 내년에 지방선거를 위한 거고, 또 하나는 지금 개들끼리 분열됐잖아요. 개들끼리 분열됐어요. 박찬대 어디 갔는지 보이지도 않잖아. 정청래 요거하고 김병기도 벌어지고, 또 김어준하고도 지금 이재명도 갈라지고, 막 자기들끼리 지금 또 거기도 만만치 않아. 문재인은 문재인대로 벌써 또 멀어졌어요. 이번에 이낙연이 문재인하고 만나고 막 파한 대소하고 박장 대소하고 막 그랬잖아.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는 문재인 당신 왜 이낙연 만나주는 거야 어쩌고 그랬잖아. 문재인이 왜 이낙연을 만나줬겠습니까? 이낙연하고 문재인은 뭐야? 이재명을 견제하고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친문 세력 때 지금 친명 세력이 또 싸움이 붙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저것들이 내부 결속을 위해서 조희대를 공격하기 시작했다는 거야. 조희대를 공격한 진짜 이유가 뭐냐는 거야. 내부 결속. 조희대가 그렇다 그래서 진짜 물러나겠습니까? 내부 결속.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꾸 압력을 가해가지고 직연 바꿔. 직연 바꿔. 재판 빨리 해. 이거라는 얘기야. 여러분 이제 저것들이 국정농단 재판도 특별재판부를 만든다고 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아셨죠? 강신업 TV를 많은 곳에 공유해야 됩니다. 좋아요 눌러야 됩니다. 그리고 공유하고 구독 눌러야 됩니다. 아직까지도 이 등록 안 하시고 등록하는데 돈도 안 듭니다. 그렇게 계속하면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지금 바로 구독해 주세요. 강신업 TV입니다.